듀버 30문답 준비됐어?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. 하나 둘 셋, g 이름은? 성별은? 키는? 몸무게는? 생일은? 혈액형은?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. 좋아하는 음식은? 좋아하는 색깔은? 좋아하는 노래는? 좋아하는 애니는 좋아하는 게임은 싫거나 무서운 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취미는 듣기는 성격은 MBTI는 목표는 이상형은 애교타임 갑니다 병원인사 방종인사 싶은 건? 어떤 버티 보고 싶어? 팬덤 이름은? 마지막으로 자기 PR 타임. 하나, 둘, 셋.